아, 안녕하세요. 저 오늘 오디오 음소거라 했구나. 음. 3교시, 아니죠, 2교시. 2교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했었던 자료를 다시 키고, 껐는데 잠시만요. 어, 어, 음, 키고, 화면 공유가 중단됐다고 뜨는데, 중지, 공유, 또, 잠시만, 화면 공유. 공유. 음, 공유 잘 되고 있습니다. 우리 모세혈관 확장 피부부터 다시 시작할게요. 피부 타입 분석하고 있었는 우리 예민 피부에서 모세혈관 확장 피부. 내가 또- 모세혈관 확장 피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우리가 알고 계시는 홍조? 홍조 피부들이 대부분 모세혈관 확장 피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모세혈관 확장 피부는 피부가 얇고 모세혈관이 비쳐 보이는 피부를 우리 대부분 모세혈관 확장 피부라고 해요. 모세혈관이 빨간색이어서 이렇게 붉은 피부로 보이는 겁니다. 홍조 피부로. 이렇게 모세혈관 좀 잘 비치는 피부는 피부 색깔이 흰 편이고요. 피부의 신진대사 기간이 짧대, 그러니까 신진대사가 원활하지 않고 자외선 햇빛에 있을 때도 조금 많이 붉어지고 예민한 피부거나 자극에 금방 반응하거나 본인의 감정에 의해서도 조금 얼굴이 금방 붉어지는 피부 또는 술 마셨을 때도 금방 붉어지는 피부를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혈관 확장과 함께 모공이 막히거나 모공에 피지가 쌓여서 그 피지가 산화되면서 염증성 피부가 되기도 하고요. 로사시아라고 하는 딸기코 피부, 주사 피부로 되기도 합니다.
모세혈관 확장 피부의 원인으로서는 혈액순환이 일단 안 되시는 분들이 모세혈관 확장 피부로 바뀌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피부가 민감해 있는 상태에서 강한 마찰이나 열을 가했을 때 이런 경우들이 많고, 그다음에 급속한 온도 변화, 막 뜨거운 데 있다가 차가운 데 가거나 차가운 데 있거나 뜨거운 데 이렇게 온도 변화가 조금 심한 경우에는 이런 경우들이 많고, 그다음에 과도한 필링 후에 재생 관리를 안 해줬을 때, 벗겨내기만 계속 벗겨내고 재생관리가 부족했을 때는 이렇게 예민한 피부로 바뀌었다가 모세혈관 확장성 피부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오랜 시간 햇빛이나 자외선에 노출되었을 때, 그리고 우리 연고, 여기서 말하는 연고는 스테로이드제 연고를 장기간 사용하였을 시 피부가 모세혈관 피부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스테로이드제나 스테로이드제 이런 것들 연고나 약들은 일정 기간 처방 기간 동안만 딱 사실 먹고 바르고 끊으셔야 돼요. 장기간 지속이 되면 이게 피부에 여러 가지 면역 반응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전적으로 혈관 조직이 약하거나 질환이 있을 때 혈관벽이 두꺼운 부위는 우리 바깥으로 봤을 때 빨갛게 보이는 거고, 얇은 부위가 실타래처럼 꼬여있는 부위들도 있고 꼬불꼬불한 그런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들이 그런 문제점을 일으킬 수 있고, 그 다음에 유전적으로 모세혈관에 산소가 결핍됐을 때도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호르몬의 불균형은 호르몬으로 인해서 로사시아, 주사 피부로 발전할 수가 있다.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모세혈관 확장 피부의 손질법으로는 온도 변화를 급격히 주어서는 안 돼. 뜨거운 거, 차가운 거 막 이렇게 급격하게 하시면 안 되고, 피부 관리, 그러니까 찬물 들어갔다 냉탕 들어갔다 온탕 들어갔다 이렇게 하는 것도 좋지 않고, 뜨거운 물로 씻었다가 차가운 물로 씻었다가 하는 것보다는 그냥 상온에 있는 미지근한 물 정도가 제일 좋고요. 피부 관리 시에 강한 마사지는 피하고 오일, 우리가 광물성 오일이나 미네랄 오일들이 아닌 천연 식물성 오일을 이용해서 부드러운 림프 드레나지 테크닉을 해주시는 게 좋고, 웬만하면 마사지는 많이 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림프 드레나지를 이용해서 면역력을 높이는 테크닉을 해주면 좋고, 온습포, 뜨거운 습포 사용을 금하고 차가운 냉습포도 안 하시는 게 좋고, 막 차가운 모델링도 사실 그렇게 막 뜨겁고 차갑고 이게 자극이 될 수가 있어가지고 증류수나 토너를 적신 탈지면을 이용한 팩들을 해주시는 게 좋다고 해요. 그다음에 스티머도 사실 안 하시는 게 좋고, 만약에 꼭 한다고 하면 5분 이내로 줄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각질 탈락하는 필링이나 딥 클렌징, 각질 제거는 하지 않고요. 팩 단계에서는 시트 타입이나 크림 타입 팩을 이용하시는 게 최소한의 자극을 줄 수 있는 제품들이 이런 제품들이고, 아연산화물 성분의 파우더 팩으로 사용하면 피부 진정 효과와 붉은기를 줄여줄 수 있대요. 그리고 최대한 자극을 줄이고 해면 스펀지, 해면, 핑크 색깔 해면, 온습포, 냉습포, 티슈 등의 사용을 자제하고 이런 섬유에 의한 마찰도 줄여주시는 게 제일 좋다.
넘어가네요. 그 다음에 침투력이 우수한 제품을 이용하고 메이크업 관리 시에 컨실러 사용으로 모세혈관 확장 부위를 커버한 후에 파운데이션을, 그러니까 우리가 커버하고 싶은 부위가 있으시면 먼저 컨실러를 사용해서 커버를 하고 그 위에다가 화장을 해주시란 이야기예요. 민감한 피부를 완화시키는 성분은 대표적으로 세라마이드, 알로에베라 추출물, 아보카도 오일, 알란토인, 아줄렌, 하마멜리스, 위치아젤, 비타민 K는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는 성분이어가지고 비타민 K만 들어있는 앰플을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에키나세아. 요렇게가 민감 피부를 완화하는 성분들이니까 화장품 고르실 때 요런 성분들이 조금 함량이 되게 높게 책정되어 있거나 많이 들어있는 제품들로 조금 꾸준하게 관리해주시면 혈관이 조금 튼튼해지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사 피부 조금 다른 얘기인데요. 로사시아라고 하는 우리 로즈에서 온 거예요. 장미꽃처럼 빨간 피부라고 하거든요. 모세혈관 확장증, 우리 홍조, 농포나 구진이 반복돼서 콧등에 살이 차오른 것처럼 볼록볼록볼록볼록볼록한 피부에 네 가지 증상을 갖고 있는 것을 우리가 주사라고 하는데요. 이 중에 한 가지 증상만 있어도 주사 피부라고 합니다. 보통 25세에서 60세 성인에게 발견되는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로사시아의 원인은 혈액순환 장애로 인해서 모세혈관 기능이 저하된 피부, 모낭충이나 진드기류 같은 이런 것들이 여기 자라나서 그게 생겼다가 죽었다 생겼다 죽었다 껍질에 딱딱이 약간 딱딱하게 거북이 등껍질처럼 이렇게 생기게 되고요. 그다음에 심리적인 요인이 있을 수 있고 호르몬의 불균형, 비타민 K 등의 결핍으로 원인을 추정할 뿐 아직까지 정확한 원인이 밝혀지진 않았다고 합니다. 로사시아의 손질법으로는 모세혈관 확장 피부와 같이 강한 자극을 주어서는 안 되고요. 관리를 해도 금방 치료되지 않는다고 해요. 치료 방법으로는 제품을 이용한 모낭충 관리와 약물요법이 있다고 합니다. 그다음 피부 타입 분석에서 이제 여드름 피부부터 조금 들어갈게요. 여드름 피부는 사실 관심이 되게 많으신 피부 타입이죠. 본인이 어렸을 때 여드름이 났기도 하고 지금 자녀분들이 여드름이 나아서 조금 고민이 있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그리고 여드름 피부 생각보다 재밌고 관심이 조금 많으셔가지고 잘 들으실 것 같아요. 여드름 피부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할게요. 여드름 피부는 우리 아크네 스킨이라고 합니다. 여드름 피부에서 딥 클렌징을 꼭 해주셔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음, 여드름 피부 관리 방법으로 바로 나오네요. 여드름 피부의 원인하고 이런 거는 나오진 않고 여드름 피부는 관리 방법은 첫 번째가 여드름 피부 같은 경우에는 꼭 딥 클렌징이 필요합니다. 요 필링 단계. 여드름 피부는 각질 탈락 단계에서 피지의 과다 분비로 다시 피지가 빠져나가야 되는데 나가지 못하고 거기에 막혀 있었을 때 여드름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모낭을 막을 수 있으므로 효소 타입의 세안제나 아하, 산이 들어있는 이런 세안제나 바하, 살리실릭산이 들어있는 필링제를 이용해서 각질과 모공 속의 노폐물을 깨끗하게 제거하는데 어떻게 일주일에 한 번 내지 두 번, 많으면 예민하지 않으면 세 번까지도 사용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이 바하라고 하는 살리실릭산은요, 지용성이므로 피지를 타고 모공 속까지 들어가서 모공 속에 있는 피지를 녹여주는 역할을 해요. 다만 이게 되게 세요. 그래서 우리 화장품에서는 2% 정도까지밖에 넣을 수가 없고 씻어내는 제품에만 쓸 수가 있습니다. 아하와는 달리 피부에 피지를 타고 침투하기가 쉬워서 염증성 여드름의 박피에 많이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 다음 많이 들어보신 게 설파, 유황. 유황은 우리 유황온천 다녀오면 몸속에 있는 피지가 녹아서 비누 거품을 해도 비누가 뽀득뽀득하게 잘 되지 않고 비누 거품 안 해도 되게 매끄러운 피부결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해요. 피지와 각질 탈락에 탁월한 역할을 하고 여드름 피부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제품을 이용한 필링으로는 우리 스피큘 침상 구조로 되어 있는 약초 필링과 해초 필링이 있고요. 이 약초 필링과 해초 필링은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기기를 이용한 필링으로는 크리스탈 필링, 다이아몬드 필링이 있습니다. 요거 이제 우리 여드름 피부 나왔으니까 제가 2교시 하고 지금 3교시에 필링하는 거 영상 찾아가지고 얼굴 필링, 바디 필링 있거든요. 얼굴 필링 먼저 보여드리고 그 다음 우리 오늘 금요일이니까 토요일 첫 번째 수업 시간에 바디 필링 하는 거 영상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여드름 압출 및 코메도 제거 과정. 블랙헤드나 화이트헤드가 있는 경우에는 압출기구인 comedone이나 면봉을 이용해서 제거를 하고요. 여드름 제거 시에는 바늘로 입구를 잘 뚫어야지 여드름 씨앗이 밑에 터지는 걸 조금 방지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엄지나 검지에 휴지를 싸서 요렇게 밑에 뿌리에서부터 쭉 올라올 수 있게 안 아프게 여기 표면만 짜는 게 아니라 밑에 있는 것들을 다 뽑아내야 되기 때문에 또는 작은 면봉을 사용해서 제거하기도 합니다. 여드름 압출한 후에 진공흡입기로 남아있는 잔여물이 남지 않도록 깨끗하게 여드름 사실 하고 이렇게 석션 뽁뽁뽁 하는 거 있어요. 그걸로 정리를 하고 여드름 압출 시에는 완전히 화농됐을 때 관리하여야 상처가 남지 않습니다. 안에 지금 막 딱딱하게 있는 상태 말고 농이 잘 우리가 익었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때 하얗게 농이 잘 익었을 때 해야 잘 나와요. 안 그러면 주변 조직이 많이 누르고 피멍 들고 괴사되면 곧 까맣게 되거나 보라 색깔, 남 색깔로 변한 피멍이 빠지려면은 3개월에서 6개월, 길게 가시는 분들이 1년 정도도 가시는 경우들이 있어서 주변에 있는 피부를 좀 막 짓눌리거나 짓이기거나 막 짓물 나올 정도로 막 세게 눌러서 짜시게 되면 그 주변에 있는 조직들이 다 파괴가 되는데 그 조직이 파괴돼서 정상 피부로 돌아오는 데까지는 시간이 꽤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그 부분 조심하셔야 되기 때문에 집에서 압출하는 걸 이제 못하게 하는 건데, 사실 피부과도 되게 숙련되신 분이 잘 짜시면 좋은데 막 오늘 출근해서 오늘 하시는 분들도 사실 특별한 가르치는 거 없이 짜는 걸 되게 많이 시키거든요, 피부과에서. 잘못 갔다 오면 더 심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들가 조금 걱정이 되기 때문에 잘하는 피부과, 잘 짜시는 분들, 잘 짜는 피부관리실에 가셔서 압출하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화농성 여드름의 경우에는 매뉴얼 테크닉 하지 않아요. 왜냐면 여드름이 자기 얼굴에도 불구하고 박테리아들이 마사지를 하면서 터질 수도 있고요. 자극이 될 수도 있고요. 붉어질 수도 있고 더 커질 수도 있고 옮아 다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심할 경우 테크닉을 하지 않고요. 림프 드레나지는 노폐물 배출에 용이하게 우리 림프 드레나지 테크닉도 제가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우리 그러면 얼굴 spicule peeling, 바디 필링, 림프 드레나지까지 영상 보여드릴게요. 배출을 용이하게 함으로 여드름 피부에 적용하고요. 고타법이나 두두두두두두두 재규어기트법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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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찝어서 찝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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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는 것들을 간단하게 구사하여 관리를 하는 거고요. 우리 C acnes라고 하는 이 여드름균을 억제, antiseptic 감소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병원에서 관리할 경우에는 항생제, benzoyl peroxide 요 제품, 우리 톡톡톡 크리오신이라고 광고했었던 거 있어요. Benzoyl peroxide 요거를 이용해서 피부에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을 조금 감소시켜주고요. 피부관리실에는 티 트리 아로마나 살균 작용이나 염증 억제 효과가 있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 사용을 합니다. 여드름 압출한 위에 바르고 진정팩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염증이 조금 있기 때문에 여드름 피부는 알코올이 들어간 토너를 좀 쓰거나 알코올 제품들을 조금 써야 소독이 조금 돼서 효과를 조금 빨리 볼 수 있어요. 우리 예민한 피부는 알코올을 쓰면 안 된다 했고, 여드름 피부는 알코올을 쓰다 보니까 우리가 짜고 막 이렇게 강한 관리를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어떤 현상들이 생기냐면 여드름을 잡으면 예민해지고 예민을 잡으면 다시 여드름이 생기고 이게 이렇게 반복 반복 반복해서 피부관리실 원장님들도 사실 되게 어려워하는 피부 타입이고요. 여드름 관리나 기미 피부는 3개월 이상 또는 1년까지도 관리를 해야 케어가 될 수 있는 피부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드름 피부에 사용하는 화장품 성분으로서는 항염증, 진정, 살균, 수렴이 모공 tightening 효과가 있는 제품을 이용을 하고요. 비타민 A, 레티놀은 각질을 부드럽게 하면서 세포를 활성화한다. 우리 다이소에 있는 레티놀 같은 효과일까요? 같은 효과입니다. 레티놀은 노화 피부에도 좋지만 여드름 피부에도 좋습니다. retinoid는 여드름 레티놀의 한 복합체고요. 비타민 유도체, 모낭 안의 세포의 각질을 탈락시키면서 면포 형성을 억제해서 피지선의 활동을 감소시키는 데 효과적이고요. 병원에서는 바르는 도포용과 먹는 경구용으로 함께 retinoid를 함께 병용합니다.
Retinoid라는 성분이 병원에서 쓰는 강력한 성분이고요. Retinoid를 유도로 변환시켜서 조금 쓸 수 있게 만든 게 레티놀이에요. 비타민도 ascorbic acid, ascorbic palmitate, ascorbic acid 비타민 C를 호일로 감싸서 만든 게 ascorbic palmitate. Retinoid를 효소화시켜서 일반 소비자도 자극 없이 쓸 수 있는 게 레티놀. 레티놀이 피부에 들어가서 효소랑 환원이 되면 retinoid로 바뀝니다. 좀 어렵긴 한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하마멜리스라고 하는 성분 식물 추출물인데 수렴, 모공 tightening과 염증 완화 효과를 주고요. 아줄렌, 카모마일은 진정 효과도 주면서 피지 조절, 염증 억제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분을 많이, 아줄렌, 카모마일을 많이 쓰는 거예요. 여드름에도 좋고 예민에도 좋고. 우리 아까 예민 잡으면 여드름 심해지고 여드름 잡으면 계속 반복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성분을 되게 많이 쓰고요. 그린 티 누구나 사랑하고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이 녹차는 약방의 감초처럼 미백 효과, 진정, 염증 완화 효과도 있고요. 이 그린 티 티백을 물에 타서 이걸로 세안하는 경우도 있고 이 티백을 가지고 여러 가지 입욕하기도 하고 활용을 합니다. 티 트리는 살균 효과가 있는 아로마의 그 풀냄새가 나는 천연 아로마 에센셜 오일이고요. 알로에도 아까 예민기도 잡아주고 여드름 열 내려주는 데도 좋다고 했어요. 그래서 알로에베라는 살균 작용, 세포 증식 작용, 염증 억제 작용, 보습 작용이 뛰어나서 여드름 피부에 널리 사용이 된다. 그래서 팩은 염증 억제시켜줄 수 있는 팩, 진정시켜줄 수 있는 팩, 수렴 모공 tightening하게 해주는 팩, 피지 제거해주는 거는 대부분 클레이 타입의 약간 발랐다 겉에가 마르는 제형의 피지 제거 효과가 있고, 보습작용이 있는 크림팩이나 시트팩을 사용해서 여드름 피부 상태에 따라서 팩을 다양하게 선택해서 그날그날 피부 타입에 따라서 선택을 해줍니다. 과도한 필링을 하거나 지속적인 피부 자극으로 각화 현상이 일어나서 피부가 건조해질 수 있으므로 여드름 피부는 보습 관리가 꼭 철저하게 병행이 되어야 된다. 벗겨내는 관리, 피지 뽑아내는 관리만 할 게 아니라 보습도 같이 넣어줘야 된다. 그다음에 광선 치료, 이거 PDT라고 하거든요. 여드름이 화농되려고 할 때 세포를 활성화시키고 열을 전달해서 압출 시기를 당기기 위해서 빨간 색깔을 조사해서 좀 빨리 올라오게 해주고요. 독소 배출은 녹색. 우리 이렇게 팩하고 얼굴에 올려놓는 광선이 나오는 기계가 있어요. PDT, phototherapy라고 하는데 여드름 관리가 끝난 후에 진정시키기 위해 파란색, 각질층을 탈락시키거나 여드름군의 파괴 효과가 있다.
여기까지가 우리 여드름 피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여기까지 하고 지금 모자란 시간은 제가 영상으로 추가로 넣을게요. 그 다음 우리 영양과 피부 영양소 해야 돼서 피부 타입별 분석은 다 끝났습니다. 우리가 입으로 섭취하는 모든 것들에 의해서 여드름도 나고 기미도 생기고 예민도 하고 하기 때문에 요 영양소가 조금 필수적으로 필요해요. 우리 먹는 게 피부랑 무슨 상관이 있어 라고 하지만 피부와 영양과의 관계는 불가분의 관계라고 합니다. 하루 필요한 탄단지 계속 앞에 제가 얘기했죠. 비타민 영양소를 균형 있게 섭취해야지 물도 많이 좀 마셔야지 근육도 좋아지고 노화도 안 생기고 이런 얘기들 좀 할 거니까 음, 식품에 또 관심 있으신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요리도 하시고 하니까 요 다음 시간부터 우리 들읍시다. 토요일 것도 제가 실기로 쭉 올려놓고 이론 시간 할 때 만나요. 감사합니다.